온 맘 다해 하나님만 사랑합니다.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사랑합니다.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사랑합니다. 주님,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. 갈등과 경쟁 속에 있는 권력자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세워져 위기를 극복하게 하소서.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 땅 가운데 흐르게 하시고 공정한 판결을 통해 법이 만민에게 평등함을 보여줄 수 있게 하소서. 주님, 신종 전염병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온 세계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. 이 바이러스가 각 나라로 확산되는 상황들을 다스려 주시고 이로 인해 큰 국가적 혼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국민의 건강을 지켜주시길 간구합니다. 두려움과 위기 가운데 이기적인 생각이나 나태한 마음을 내려놓고 온 나라가 힘을 합쳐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의지하는 기도가 일어나게 하소서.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